주여, 오늘 저희를 이곳에 모여서 기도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께서 친히 저희들의 마음을 이끌어 그 마음을 전해주셨기에 주를 따라 이곳에 모였습니다. 세상 속에서 본능적으로 이기적일 수밖에 없는 스스로를 만나면서 주님의 은혜를 구했습니다. 저희들은 한치 앞을 내다보지 못하고 당장의 이익과 불이익의 선택에서 세상의 득과 실만을 계산하고 있을 때 주께서는 주리고 목마르고 잘 곳이 없었고 헐벗고 병들었으며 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단지 내가 그 어둠의 자리에 없었다는 것을 다행으로 여기고 멀찌감치 그 안에서 고초를 겪는 주를 부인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을 사랑하시어 십자가를 향하여 묵묵히 걸어가십니다. 그 십자가를 친히 메고 저희들의 죄를 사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들 예배 시간에는 주를 따라 어디든지 가겠다 다짐하면서 세상으로 나가기만 하면 적당한 의를 행사하고 적당한 선을 베푸는 세상 사람이 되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는 너무나 정의롭고 헌신적인데 밖에 나가면 손해보지 않으려고 몸을 사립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살 중에 살이며 뼈 중에 뼈이어야 해도 우리는 다른 이들의 아픔을 내 아픔으로 여기지 않습니다. 주님, 이 교회가 우리가 신앙인 역할을 하는 연극 무대가 아님을, 교회의 안과 밖이 같아야 함을 알게 하시옵소서. 주가 아직도 세상에 가장 천하고 낮은 곳을 찾아가실 때 우리는 안락하고 든든한 지금의 이 자리에서 움직일 줄 모릅니다. 이런 저희들의 이기가 주의 십자가를 더 아프고 무겁게 만든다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누구나 사랑하고 그래서 서로 간에 항상 찾고 마음에 담고 기도할 수 있도록 교회 안에 뜨거운 물결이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고개를 높이 들고 어려운 이웃이 없는지, 고통받는 친구가 없는지를 찾기를 원합니다.
고국의 산불로 인해 어려움을 처한 이웃을 위해 기도합니다. 살아가는 현실이 잿더미에 파묻혀서 고난을 겪는 마음을 위로하시고 주의 보살핌과 희망의 씨앗을 그곳에 심어 주시옵소서. 또한 고국의 재난 상황에서 정의롭고 공정해야 할 국가의 위정자들 마음에 역사하시어 조국이 약자의 슬픔과 절망을 함께 겪어내고 품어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모여있는 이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특별히 교회의 청년들, 각자 지금 처한 불투명한 시간을 기도에 올립니다. 주께서 들으시고 그들의 마음에 위로와 응답의 말씀을 주시옵소서. 또한 교회 안에서 청년들이 받는 사랑의 힘으로 그들이 언제나 당당하게 이겨낼 마음으로 현실을 맞이할 수 있도록 주의 인도하심이 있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의 어르신들이 겪어온 이민 생활과는 다른 또 다른 환경 속에서 삶의 고단함을 헤쳐나가고 있는 가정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도 주님이 항상 함께하시어 좋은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의 말씀이 저희들의 삶 중심에 서고 그리하여 저희들의 주님 안에 가서 안식할 수 있는 새날을 허락하시고 또한 하나님께 모든 영광 돌릴 수 있기를 원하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